네, 12일이죠. 쌍방울 대북송금 의혹과 관련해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두 번째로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체포동의안 자체가 국회로 이제 넘어올 것인가, 영장을 청구할 것인가, 뭐 이런 이슈들이 남아 있는데요. 일단 21일, 25일 이렇게 두 번 예정돼 있어서 뭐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가 막 이제 나오고 있는데,
지금 전체 기류를 보면은 하루빨리 구속이 우선이다. 검찰에서는 좀 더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 최근에 이화영 공판이 있었는데 이화영 부지사가 말을 여러 번 바꿨잖아요. 결과적으로 본다라면은 이재명한테 굉장히 불리해진 거예요. 그러면은 이화영하고 쌍방울하고 북에 가가지고 했었던 대화들 뭐 이런 영상들을 지금 이화영 측 재판에서 잔뜩 꺼내놨거든요.
네.
이재명이 구속될 가능성을 상당히 높였다라고 지금 검찰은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면 다음 주에 이제 바로 청구할 것 같아요.
네. 다음 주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부터 보고 오시죠.
대북 송금에 제가 관련이 있다는 증거를 제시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조폭 불법 사채업자 출신의 부패 기업가한테 100억이나 되는 거금을 북한에 대신 내 주라고 하는 그런 중대 범죄를 저지를 만큼 제가 어리석지 않습니다.
대북 송금 관련 공문을 도지사가 직접 결재했다고 하는데 사실 맞을까요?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지난번에 조사 중단된 이유 뭐였을까요?
네, 12일이죠. 쌍방울 대북송금 의혹과 관련해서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가 두 번째로 검찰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전에 받은 것까지 하면 이제 여섯 번째인데, 검찰과 이제 이 대표 측의 입장이 굉장히 철저하게 이렇게 두 개로 나뉘었고요. 그래서 CG 준비한 거 보면서 간략하게 입장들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가지 정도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첫 번째는 이제 적절한 증거를 제시했느냐. 뭐 이 대표 측에서는 증거라고는 하나도 진술 빼고는 증거가 없다, 이렇게 이제 주장을 했고, 검찰에서는 뭐 적법하게 확보한 충분한 증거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2일 말고 지난 주말에 했던 1차 조사에서 조서 서명을 거부했어요. 그래서 그거 관련해서 좀 논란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세 번째는 그 도지사 직인이 찍힌 문건을 이 대표 측에서는 아니 뭐 그게 직접 찍어야 되는, 전부 다 직접 찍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러냐 이러고 이제 검찰에서는 그게 보고를 받아서 알고 있었을 정황이 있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제는 체포동의안 자체가 이제 국회로 이제 넘어올 것인가, 이제 영장을 청구할 것인가, 뭐 이런 이슈들이 남아 있는데요. 본회의가 일단 21일, 25일 이렇게 두 번 예정돼 있어서 뭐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가 막 이제 나오고 있는데, 뭐 요 시나리오대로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아무래도 높겠죠?
저는 상당히 높다고 봐요. 사실은 이제 일각에서 나왔던 얘기가 대법원장 교체 이후에 검찰이 영장 청구하는 썰이 좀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영장 발부 담당 판사가 딱히 마음에 들지 않는다.
네.
<laughs> 쉽게 얘기를 하면은 그러니까 김명수 대법원장이 임명했던 사람인데 그 사람이 뭐 성향이 좌파다 그런 걸 떠나서 딱히 마음에 안 드니 새로 이제 임명을 하고 이름이 뭐죠?
아. 네.
이용 뭐 그분 예.
아, 그러니까 인사가 있고 난 다음에
이균용.
인사를 그래서 낸 다음에 그 다음에 영장 발부 가능성을 구속영장 발부 가능성을 높이는 전략으로 후에 좀 한다.
네. 네.
이런 얘기들이 조금 나왔어요, 사실은.
네.
근데 지금 전체 기류를 보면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하루빨리 구속이 우선이다. 일단은 승부를 좀 걸어야 된다.
네, 네.
왜냐면은 이게 기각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데 검찰에서는 좀 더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
네. 아, 자신감이 붙었다.
왜 그러냐면은 짧게 말씀드리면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네. 네.
하나는 최근에 이화영 공판이 있었는데 이화영 부지사가 말을 여러 번 바꿨잖아요. 근데 최종적으로는 검찰의 압박 때문에 내가 그런 말을 한 것이고 나는 이재명한테 보고한 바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법원에서 안 받아들였어요, 그거를.
네. 네.
예. 그러니까 말이 보류를 해서 정확하게는 예.
보류를 했죠. 채택을 보류했죠. 네.
말이 계속 바뀌니까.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결과적으로 본다라면은 이재명한테 굉장히 불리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진술에 신빙성이 없고 이재명 측에서 회유, 오히려 이화영을 회유했을 가능성에 대해서 법원이 재판부가 다르더라도 그럴 가능성은 이제 있다라는 거고, 그거 외에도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정황 증거들, 예를 들면은 아까 전에 뭐 직인도 있지만은 이화영하고 쌍방울하고 북에 가가지고 했었던 대화들 뭐 이런 영상들을 지금 이화영 측 재판에서 잔뜩 꺼내놨거든요.
의심을 하고 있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지금 상당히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네.
이재명이 이제 그러니까 구속될 가능성을 상당히 높였다라고 지금 검찰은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다음 주, 빠르면 다음 주에 이제 바로 청구할 것 같아요.
네.
예, 예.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예정된 수순대로 갈 거예요, 검찰은.
네, 네.
그래서 21일, 22일 정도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구속영장은 그러니까 추석 명절 전이죠.
네. 그렇죠.
왜 이게 중요하냐면 이게 뭐 검찰이라는 게 정치적 의도를 가지고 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가장 이 피의자가 힘들 수 있는, 적어도 정치인이 힘들 수 있는 것은 명절 전후의 민심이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민주당으로서는 이제 체포동의안이 오면 이런 명절 민심까지 떠안으면은 부결하기도 참 쉽지 않은 거예요.
아, 그렇죠. 네.
이런 것까지 이제 사실은 다 감안을 하고 이제 작동이 될 텐데 검찰에서 움직임이 있을 텐데 저는 이제 일단 이 체포동의안이 뭐 부결되면은 이제 구속영장 실질심사로 못 갈 것이고, 하지만 이제 여론의 이 후폭풍은 상당히 거세질 수 있겠죠.
네. 네.
근데 또 한편으로 이재명 대표가 여론과 민주당과 자신을 생각한다면 법원으로 가는 게 맞아요. 가서 구속영장 실질심사를 받으라. 그래서 기각이든 인용이든, 저는 이 기각 인용에서 제일 중요한 건 증거인멸이 될 거예요. 왜 그러냐면 조금 전에 그 검찰과 이재명 대표 측의 입장이 다른 그 이 표를 어디에서 만든 거예요?
증거인멸. 네.
우리 자체적으로 만들었어요? 중립기어에서요?
아, 요거요? 요거는 저희 동아일보 지면에 있었던
아, 그러니까 동아일보가 달라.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제일 중요한 게 경기도지사의 그 이 직인이에요.
직인. 예.
왜 문제가 됐냐면 결국은 이게 다툼은 실제 증거가 있고 근거가 있느냐의 문제거든요.
네.
그런데 한편 생각해 보면 아무리 직인이 있고 관인이 있지만 대북 송금과 대북 관련된 건 굉장히 중요한 현안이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그걸 도지사한테 보고가 안 되거나 또 그 자체를 위임을 해서 진행이 됐다. 이걸 믿기는 쉽지 않거든요. 어떤 식으로든 구두로든 연결됐고 아니면 정말 그 권한까지도 이화영 부지사에게 다 넘어가 있을 정도로 그 중간에는 또 이해찬 전 대표가 있을 수도 있는 것이고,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이 부분이 검찰로서도 도저히 설명을 우리는 이건 안 된다고 본다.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결국 구속영장 실질심사로 가면 이 부분에 대한 평가를 받지 않을까.
네.
안 그러면 여론이나 당내에서는 지금 뭐 비명 의원들도 그렇고 상당히 체포동의안에 대해서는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가는 게 맞아요.
가결하는 게. 예.
가야 돼.
아, 스스로, 예, 가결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
예, 스스로 가야 돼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이게 근데 사실 이제 단식이 오늘로 이제 15일째 되고 있어서 이게 사실은 이제 부결, 처음에는 뭐 부결, 가결 이런 얘기가 조금 팽팽하다가 약간 부결 쪽으로 약간 그 흐름이 가는 거 아니니? 약간 이런 이제 얘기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근데 뭐 정청래 의원은 당연히 부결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또 이상민 의원 같은 비명계죠, 대표적인.
예.
뭐 화합 분위기는 이미 앞서 나간 거다. 뭐 이렇게 의견이 갈리고 있는데 두 분은 좀 생각이 좀 어떠신가요?
일단 민주당 얘기를 좀 하자면은 이거를 당론으로, 뭐 당론까지는 아니더라도 요거를 체포동의안 표결을 어떻게 할 것인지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된다라고 비명 쪽에서 얘기를 하니, 소위 말해서 당 지도부, 이제 친명 쪽이겠죠.
네.
여기에서는 최대한 좀 늦춰보자. 그러니까 검찰이 실제 영장을 청구하면 그때 얘기를 하자라고 지금 뒤로 미룬 상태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지금 논의가 시작이 되면은 당이 쪼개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지금 분위기에서는 굉장히, 그리고 이재명 대표가 최근 단식을 하기 때문에 동정 여론이 생긴 것도 사실이지만은 그거는 그거고 이거는 이거다라는 게 비명계 몇 분의 의견을 제가 들었는데, 당이 쪼개질 수도 있다라고 해서 일단은 봉합을 하려고 하는 건데 이건 피할 수가 없어요.
아, 지금 분위기에서. 예. 그렇죠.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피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저는 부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봐요.
음.
가결보다는.
아, 부결 가능성이 높다.
예.
예.
그러니까 저는 무더기 기권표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결이 되려면은 투표 참석 의원의 절반이 찬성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기권표가 나올 것 같다. 그렇죠.
근데 무효표나 기권표는 다 이거는 사실상 이제 부결로가 이게 집계가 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음. 네네.
그래서 지금 분위기는 굉장히 가결을 하는 것에 민주당 의원들이 좀 부담을 많이 느껴요.
음.
그래서 어쨌든 지금 상황은 그런 상황이라서 <coughs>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지금 그러니까 폭풍 전야다 민주당은 지금 뭐 그런 상황이에요.
네.
이게 이재명 대표의 단식 전가후가 달라졌어요.
그렇죠. 예, 분위기가.
단식을 하지 않고 있는 상태라면은 이건 가결이에요.
음.
왜? 이 여론이 굉장히 치명적인 상황이 되어버렸거든요. 지금 민주당이.
네.
근데 지금 이재명 대표가 단식하면서 바뀐 데이터는 뭐냐? 바뀐 데이터는 민주당 지지층들은 결집을 해요.
음. 네.
전체적으로는 아닐지라도.
네.
그 이야기는 지금 민주당의 구성원들이 전체 값을 보느냐, 민주당 지지층 내부의 여론을 보느냐, 내부의 여론을 봐요.
음.
그러니까 내부의 여론은 이재명 대표 중심으로 결집을 한다.
내부의 여론을 보고 있는 거다.
오히려 단식 이후에.
네.
그렇다면은 이건 부결이죠.
음.
안 봐도 비디오, 안 들어도 오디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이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부결인데 문제는 뭐냐면 이 상태로 가게 되면은 민주당은 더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네.
부결로 가면 결과적으로 이 상태가 계속 지속돼 가고 결국 중도층이나 수도권 여론은 더 악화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총선이나 이런 선거 정치적인 이벤트를 앞두고 뭐 정부, 여당, 대통령 싫어하는 여론도 많습니다.
음.
그런데 정부, 여당 또 대통령은 쓸 수 있는 카드가 많아요.
네. 네.
지금 현재 살아있는 권력이기 때문에. 근데 민주당은 더군다나 이재명 대표가 단식에 사법 리스크까지 안고 있는 상황에서 쓸 수 있는 카드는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네.
이제 거의 최종 카드를 쓴 게 지금 단식이거든.
음. 네.
그러면은 뭔가 다른 대안을 내놓을 게 없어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승부수를 이재명 대표가 더 던져서 법원으로 가서 그래서 국민들의 여론의 전환, 중도층의 또 변화 이런 걸 이제 타진해 봐야 된다는 거죠.
음. 네. 음. 음. 음.
요거 짧게 말씀드리면 재밌는 거.
네.
그 이재명 대표 그 당 지도부에서 지금 출석부 만들었습니다.
무슨 출석부?
이재명 격려 방문 왔는지 안 왔는지 <laughs> 단식장에.
진짜로 이렇게
예.
단식장에
만들었어요?
아니, 그러니까 그냥 체크를 하고 있다는 얘기지.
아니죠? 그런 그냥 설이 있다 이런 거죠?
무슨 썰이 아니라 그건 사실이고요.
예. 어.
체크를 하고 있다. 누가 왔는지 안 왔는지. 근데 기류가 다른 게 원외랑 원내는 달라요.
아. 음?
그래서 원내는 지금 의원들 한 절반밖에 안 왔어요.
네.
절반이나 안 왔습니다.
네.
그러니까 물이 반이 찼느냐 반밖에 안 찼느냐 그 차이인데 이게 굉장히 그 호응을 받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민주당 그 지지자들한테는 의원들은 반밖에 안 왔다라는 거.
아, 의외로 반밖에 안 왔다.
예, 예.
예.
그래서 원외에 있는 인사들은 오히려 열심히 가요. 예, 박지원 전 비대위원장부터 해가지고 막 열심히 갑니다.
그렇죠. 네, 네, 네.
이게 이제 기류가 다르다라는 거. 근데 이 투표는 원내 인사들이, 의원들이 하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좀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다, 지금은. 뭐 아무리 이재명에 대해서 동정 기류가 생기고 이런 거하고 무관하게 알 수가 없는 좀 그런 상황이에요. 예.
어쨌든 뭐 두 분 다 약간 부결, 지금 상황에서는 부결이 좀 유력하긴 하다 이렇게 좀 전망을 해주시는 것 같고, 어쨌든 이게 단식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조금 더 변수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오늘 의원총회에서 좀 뭐 단식을 강제로 이렇게 중지시킨다거나 뭐 이런 것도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는 않고 지금 그게 제일 궁금할 거예요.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게 단식이 언제쯤 끝날 거냐.
네.
전 제가 볼 때는 다음 주 월요일이에요.
다음 주 월요일.
그렇죠. 다음 주 아니 물론 뭐 제 약속도 있고 많은 게 있긴 한데 그거는 뭐
다음 주 월요일 뭐 있나요? 18일. 나란 일 얘기하는데 이 개인 약속. <laughs> 네.
<clears throat> 다음 주가 18일이잖아요.
네, 네.
이게 21일
본회의
체포 동의안이 이제 구속영장 청구가 있을 것이다.
보고가 올라갈 것 같다. 뭐 이런 얘기했죠.
그렇죠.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는 저는 왜냐하면 지금 몸은 극도로 지금 쇠약해졌어요.
네.
뭐 한 끼 안 먹어도 저는 바로 쓰러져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재명 대표가 15일째인가요, 오늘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지금 김영삼 전 대통령하고 비교될 수가 있어요.
네.
23일.
네, 네.
그럼 이제 그런 걸 따지면은 대체로 날짜가 다음 주 월화수 중에 하루예요. 그런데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주 후반으로 가면은 그런 구속영장 청구나 등등등이 올 것이고, 그러면 사실상 이재명 대표도 지금 당대표실로 단식장을 옮겼지만 쓰러지기 일보 직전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더 이어가기는 힘들다. 하지만 YS와의 이 23일을 생각하면 그 정도까지는 가야 돼요. 그렇죠.
21일 뭐 그 즈음까지는 갈 것이다.
그렇죠.
네.
그렇다고 해서 지금 뭔가 윤석열 대통령이나 또 여당으로부터 뭔가 좀 와서 어떤 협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대략 그쯤에 가서 뭔가 발표를 할 거예요.
그렇죠. 뭔가 있을 것이다.
또, 그렇죠. 나는 이거 이제 끝까지 가겠다.
네. 네네.
뭐 그런 형태가 되겠죠.
알겠습니다. 김준일 에디터님, 이거 갑자기 투데이님께서 슈퍼챗으로 응원한다고 <laughs> 보내주셨는데 감사 인사와 전망 한번 같이.
예, 감사합니다.
네.
예, 투데이님 2만 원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제가 받는 건 아니지만
아니 이게
네.
어쨌든 중립기어 사랑해주세요.
아니 중립기어가
네네.
예.
네.
거의 김준일 팬클럽이에요.
아니, 무슨 얘기예요. 이준석 왔을 때 봐봐. <laughs> 몇천 명 왔잖아.
아니 근데 제 팬들은 한 명도 없어.
네. 아, 그 아까 채팅할 때 보니까 좀 있긴 있더라고요.
안티 팬들밖에 없어요.
다 이게 아끼는 분들이 있습니다.
네.
아, 그래?
샤이 종찬 지지자들이 있습니다.
네.
네네. 아무튼 예, 요 단식 약간 어떻게 될지 전망해 주신다면?
예, 단식이요?
네.
이준석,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이재명 대표가 스스로 끝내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실려 나갈 겁니다.
스스로 끝내진 않을 거다. 네.
이거는 왜냐하면 출구가 애시당초 없어. 그러니까 요구사항 자체가 출구가 없는 거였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스스로 끝낼 수가 없고 그냥 의사들이 이러면 생명이 위험합니다. 그래가지고 저도 근데 죄송합니다. 배종찬 소장님 의견처럼 주초에 강제로 병원에 입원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종료될 가능성이 높다. 네, 네, 알겠습니다.
월화 중에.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두 분 시그널 각각 간단히 보고 넘어가도록 할까요? 일단 저희 김준일 에디터님부터.
예, 저는 그러니까 세 개를 줬는데 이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찬성 반대가 아니라 구속 가능성에 대해서 5개면은 거의 100% 구속, 0개면은 이제 구속 안 돼.
가능성, 그렇죠. 네. 네.
근데 저는 진짜 반반이에요.
반반이다.
예, 왜냐하면은 예, 대사가 싸늘하다. 가슴에 방탄이 날아와 꽂힌다.
약간 노력하셨어.
<laughs> 방탄이 어떻게 될지 몰라.
네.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요. 지금 이게 민주당 의원들 기류가 지금 굉장히 복잡 미묘해요. 복잡계 속에 있거든요.
네.
양자역학이에요. 거의 지금 이게.
그래서 반일 수밖에 없다.
어떻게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평가를 하기가 어려워요.
네.
어쨌든.
알겠습니다.
예.
소장님, 네.
저는 이제 뭐 구속 여부는 어떻게 될지 모르죠. 하지만 이제 저는 구속영장 실질심사까지 가야 된다.
네, 네.
그 강조를 하는 의미에서 시그널 4개를 구속영장 실질심사에 갈 가능성이 높다.
가야 된다. 네. 정면 승부해야 된다.
그리고 그 선택을 안 하고는 이재명 대표도 지금의 전국 상황에서 버틸 수가 없을 거예요. 우리 중립기어를 뭐 사실 잘 보고 있을 거야. 다 봐요. 근데 저는 그런 결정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한 줄 평은 정정이다.
네.
왜?
정면 승부가 정답이다.
정면승부가 정답이다.
네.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YS도 그랬잖아요.
네.
YS도 1983년에 그 가택연금을 당했을 때 자기 온몸을 던지거든요.
네. 네, 네.
그랬더니 그 이후에 대한민국에 또 대표하는 또 정치인이 지도자가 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는 자기 몸을 던질 거면 다 던져야 돼요.
네.
그래서 저는 이 구속영장 실질심사까지 피해서는 안 된다. 가야 된다.
오케이.
예.
알겠습니다. 저희 다음 주 목요일이 이제 또 그 국회 본회의가 예정된 날이라 그날 또 약간 더 추가된 이야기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우리가 목요일이 중요하네요.
약간 분기점입니다. 그날이 또 보고하는 날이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예.
여의도 시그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2부 맞짱 토론에서는 김재석 국민의힘 당협위원장, 류호정 정의당 의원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